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과 바다를 만드신, 특별히 오늘 땅을 만드신 하나님. 땅을 그냥 만드신 게 아니라 땅에 수많은 보석 같은 귀한 것들을 많이 만드셨습니다. 땅 속에 다이아몬드 아시나요? 땅 속에서 석유, 그리고 산삼 엄청 비싸죠. 좋은 거는 뭐 몇 억 가는 산삼도 있습니다. 그리고 땅 속에 있는 땅콩, 무, 셀 수 없는 많은 먹거리를 주셨고, 땅 위에 배추나 또 여러 가지 다양한 과일 나무들 너무나 좋은 걸 많이 만드시고 수많은 짐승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만드셔서 이 모든 것을 관리하고 다스리고 활용하도록 선물로 주신 것을 보면서 참 하나님, 우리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시는 분이시구나, 좋은 선물을 주시는 분이구나. 땅을 만드신, 땅속과 땅 위에 수많은 나무들과 짐승을 만드신 하나님 보면은 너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늘 찬양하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원합니다.
Land, land, 땅, land, 땅. Vegetation, vegetation, 채소, vegetation, 채소. Tree, tree, 나무, tree, 나무. Beast, beast, 짐승, beast, 짐승. Kind, kind, 종류, kind, 종류.